장마 기간이긴 하지만 비가 매일 계속 오는 건 아니죠. 저희 중부 지역에서는 토요일 날 엄청난 비가 내렸고 주말에는 조금 흐리긴 했지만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오늘까지는 비가 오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또 화요일 오후부터는 많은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장마 기간에 잠깐 비가 그칠 때는 정원을 가꾸시는 분들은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요. 많이 바쁩니다. 손질해야 될 꽃들도 많이 있고 또 해야 할 일도 많아서 먼저 잔디를 좀 오늘 깎아주려고 하는데요. 비가 계속 오니까 잔디가 아주 많이 자랐습니다. 앞으로 더 비가 올 예정이어서 이대로 두면 거의 정글처럼 되기 때문에 오늘 잔디를 또 한번 깎아주려고 하고, 또 모종을 만들어 놓은 것들도 많이 있는데 그걸 가능하면 비가 오는 이 시기에 많이 심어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종도 좀 심어주고, 만일 삽목을 해야 될 경우라면 요즘 같은 때 삽목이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삽목하기도 아주 좋고, 또 흙이 물을 많이 머금었기 때문에 잡초가 아주 잘 빠집니다. 그래서 잡초 뽑기도 좋은 시기이기도 한데요. 좀 뜨겁긴 하지만 좀 그늘이라든가 해가 좀 질 때쯤 잡초를 제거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저희 잔디 마당을 보시고 잡초가 많이 없다, 깨끗하다고 말씀들을 하셨는데요. 사실 자세히 보면 잡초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제가 잡초를 많이 뽑아서 제거를 하긴 하지만 이 잡초는 완전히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수시로 뽑아서 정리를 해주는데요. 특히 요즘 같은 장마철에 잡초를 제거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러저러한 일들로 이런 장마 중간에 이렇게 갠 날은 아주 바쁩니다. 그래도 먼저 또 예쁘게 핀 꽃들이 있어서 둘러보고 정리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도라지 꽃이 예쁘게 폈어요. 뿌리를 먹는 도라지이지만 꽃이 참 예쁩니다. 이렇게 보라색 도라지 꽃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 도라지는 꽃이 참 많이 피는데요. 이렇게 꽃봉오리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원에 이렇게 관상용으로 도라지를 심어서 보아도 어느 다른 꽃 못지않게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입니다. 그래서 원래 보라색 도라지가 있었지만 이번에 흰색 꽃이 피는 도라지와 분홍색 꽃이 피는 도라지도 심었는데요. 요건 올해는 꽃이 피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 도라지 꽃 여러 가지 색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심었고 상당히 예쁜 도라지 꽃입니다.
오전에 피었다가 저녁에 시들어서 꽃이 하루만 피는 루엘리아인데요. 그 중에서도 요건 노지 월동이 가능한 루엘리아 후밀리스입니다. 꽃이 피었는데요. 이렇게 노지 월동이 되지 않는 루엘리아 꽃과 모양은 비슷합니다. 이렇게 피었습니다. 가지가 여러 개 올라와서 꽃이 여기저기 피어 있는데요. 밑엔 폈다 시든 꽃이 있고 계속 새로운 꽃봉오리가 올라와서 꽃이 피기 때문에 꽃 자체는 하루만 폈다 지지만 꽃을 오랫동안 많이 볼 수 있는 루엘리아입니다. 특히 이 품종은 노지 월동이 가능해서 정원에서 그냥 두고 볼 수 있는 루엘리아입니다. 월동하고 올라온 주황 수군 코스모스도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색이 은은하게 참 예쁩니다. 얼마 전에 심은 흑종초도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하스타타 버베나는 먼저 피었던 꽃대를 다 잘라 주었는데 그 후로 이렇게 많은 꽃대들이 올라와서 또 한창 피었습니다. 색도 예쁘고 꽃도 잘 피는 그런 반면 키우기는 아주 수월한 꽃입니다. 비올라는 한여름에는 반그늘이 지는 곳에서 더 잘 자라는데요. 그래서 그늘 쪽으로 비올라들을 좀 옮겨 놓았는데 자리 잡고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 화단은 이른 봄에 꽃이 피고 휴면에 들어가는 꽃들이 있는 곳이어서 일찍부터 꽃밭이 피기 때문에 매년 1년생 꽃들을 심어서 보고 있는데요. 올해는 이렇게 비올라를 심어서 보려고 합니다. 이쪽엔 이제 잎이 올라오고 있고요. 옆에는 메리골드를 심었는데요. 메리골드도 꽃도 많이 피고 아주 잘 자랍니다. 라푼젤 초롱꽃이 또 2차로 이렇게 꽃이 피네요. 먼저 피었던 꽃대를 시들어서 잘라주었는데 그 후에 이렇게 작은 꽃대들이 또 올라와서 꽃이 피고 있습니다. 하이페리쿰이 포기는 작아도 꽃은 아주 많이 핍니다. 작년에 심어서 월동하고 올라온 하이페리쿰인데요. 작게 올라오더니 가지가 벌어지면서 가지 끝마다 많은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도 예쁘지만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는 열매도 참 예쁩니다.
올해 많은 꽃이 피었던 크랜베리인데요. 그 꽃이 다 열매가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열매들이 달렸습니다. 요렇게 요게 이제 빨갛게 익게 되는데요. 저도 크랜베리 열매는 올해 처음 봅니다. 아주 귀엽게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이 크랜베리는 추위에 강해서 이렇게 화분에 심어 놓아도 화분채로 노지 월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줄기가 늘어지기 때문에 약간 높은 화분에 심어서 늘어지게 키웠는데요. 올해는 열매가 달렸습니다. 올봄에 심은 갯모밀도 계속 귀여운 꽃이 피고 있습니다. 얘도 늘어지는 꽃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긴 화분에 심어서 늘어지도록 키웠는데요. 씨가 떨어져서 자연발화도 아주 잘하는 갯모밀입니다. 요건 잔디밭에 자연발화가 돼서 있던 것을 화분으로 옮겨 놓았는데요. 작년에 저희 정원에서 피었던 페투니아입니다. 한 포기가 올라와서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장마가 시작돼서 많은 비가 왔지만 또 이렇게 꽃들이 잘 피어 있습니다. 비덴스와 가자니아, 그리고 밀레니엄 벨, 이렇게 에키놉스도 꽃봉오리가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뒤쪽으로 애기 송엽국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수련의 꽃봉오리가 올라왔네요. 흰색 수련 꽃을 보고 싶어서 흰색이라고 샀는데 막상 핀 꽃은 검붉은 색으로 피었습니다. 키가 너무 커져서 봄에 두세 번 잘라주었던 벨가못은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잘라주지 않은 벨가못들은 지금 한창 피고 있는데 키를 잘라주었기 때문에 키가 낮아지는 대신에 꽃은 좀 늦게 핍니다. 올해 한번 키를 잘라서 어떻게 자라나 보려고 잘라보았었는데요. 꽃도 피면서 전체적으로 키는 아주 낮아져 있습니다. 봄에 두세 차례 정도 잘라주면 이렇게 키가 낮게 해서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키를 자르지 않았을 때보다는 조금 늦게 피지만 그래도 꽃 피는 시기가 아주 늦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낮은 키로 꽃이 피고 있는 벨가못입니다.
화분에 있는 꽃들도 비가 많이 왔어도 예쁘게 잘 피어 있습니다. 비가 오면 더 잘 자라는 란타나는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네요. 이렇게 여름에 아주 잘 자라는 란타나라 여름 정원에서 아주 보기 좋은 꽃입니다. 저는 두 가지 색의 란타나를 왼목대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늦가을에 가지를 짧게 잘라서 겨울에 실내에 보관했다가 봄에 내어놓으면 새로운 잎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꽃이 예쁘게 핍니다. 여러 꽃들이 예쁘게 피어 있고 버베나도 서리 내릴 때까지 계속 피는 꽃이라 이렇게 끊임없이 피고 있습니다. 사계수국도 마찬가지고 이건 얼마 전에 심은 겹 에키네시아 중에서 올해 새로 나오는 선시커라는 품종인데요. 그 중에서도 스위트 쿠시아입니다. 색이 진분홍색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런 색으로 피고 에키네시아가 수정이 되면 잎이 아래로 이렇게 처지는데 요 선시커는 꽃잎이 처지지 않는 품종이라고 합니다. 예쁘게 피었습니다. 에키네시아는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화분채로 월동을 시킬 생각입니다. 봉봉데이지, 잉글리시 데이지도 시든 꽃대를 잘라주면서 계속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꽃이 아직도 피고 있습니다. 송엽도 아주 예쁘고 얼마 전에 피었던 목화가 처음에는 거의 미색으로 꽃이 피는데 시들면서 분홍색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열매가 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솜을 만드는 그런 모습의 목화가 되죠. 그래서 꽃과 열매를 모두 예쁘게 볼 수 있는 목화인데요. 이렇게 약간 시든 모습이 보입니다. 봉우리가 이렇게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오후에 피는 초화화도 이렇게 피었네요. 붉은색으로 피는 서머러브가 또 한 송이가 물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들어서 꽃대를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서머러브는 reblooming 수국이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피었던 꽃대를 잘라주면 가을 무렵 한 차례 더 꽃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수국도 꽃대를 좀 정리를 해줄까 합니다. 요거는 아직 더 볼만해서 잘라서 꽃병에 꽂으면 또 오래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지를 정리를 해줄까 합니다. 작년 겨울 실내에서 보관했던 대모루인데요. 이렇게 아래를 정리해서 이런 모양으로 키웠는데 꽃이 안 피려나 했더니 이렇게 대모루 꽃도 예쁘게 피었습니다. 노지 월동이 되지 않아서 겨울에는 실내에 보관해야 합니다.
벨라라가자 모베트가 여전히 예쁜 모습이고 요즘은 스토케시아가 정말 한창입니다. 연보라색의 꽃이 아주 예쁘고 여름의 더위와 장마에도 잘 피어있는 여름꽃입니다. 왕관골무가 아주 멋진 모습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작은 연보라색이 꽃이고 그 주변에 있는 것은 포엽인데요. 주변에 있는 포엽도 붉게 물들어서 아주 멋진 모습이 되는 왕관골무입니다. 중부 지역에서 노지 월동이 좀 힘들다 해서 작년 겨울 투명 믹싱볼을 덮어서 노지 월동을 잘 시켰습니다. 시든 폴스타 향수국의 꽃대를 잘라주고 아직 더 볼 수 있는 꽃들은 놔두었었는데요. 이 폴스타는 목수국의 일종으로 작게 자라는 왜성인데요. 저는 요 가지 정리를 꽃이 시들었을 때 바로 해줍니다. 전체적인 모양도 만들어주면서 요맘때 가지 정리를 해줍니다. 이것도 조금 더 보다가 가지를 정리를 해줄 생각입니다. 요거는 먼저 시들었던 꽃대를 잘라주면서 가지를 짧게 잘라주었는데요. 이렇게 꽃밭 앞쪽에 있고 뒤쪽으로도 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크게 자라지 않도록 키를 낮추면서 가지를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작년 겨울이 춥지 않아서 그랬는지 글라디올러스 꽃밭에 있던 게 잘 올라와서 꽃까지 피네요. 중부 지역에서 노지 활동은 좀 힘들어서 매년 구근을 가을에 캐서 보관을 하는데 요거는 그냥 정원에 두었더니 잘 올라왔습니다. 그렇지만 중부 지역에서는 또 노지 활동이 되기도 하고 되지 않기도 해서 운에 맡길 수는 없는 거라 글라디올러스는 항상 구근을 캐서 보관을 하는데요. 일부 정원에 두었던 것이 잘 올라왔네요. 보라색으로 피는 글라디올러스입니다. 이 글라디올러스도 여름꽃으로 아주 훌륭하죠. 뒤쪽으로 니포피아도 먼저 피었던 꽃은 시들었는데 또 새로운 꽃대가 올라와서 멋지게 피고 있습니다. 요건 또 약간 연한 노란색으로 올라오는 그런 니포피아입니다. 이것도 여름꽃으로 아주 훌륭합니다. 여름에 채송화도 정말 예쁩니다. 튤립 캔자리에 작은 채송화 모종을 몇 개 심어 놓았는데 이렇게 풍성해지고 꽃도 많이 피고 있습니다. 빈 꽃밭을 금방 채워주는 1년생 꽃입니다.
가을까지 계속 꽃이 피는 애기동국입니다. 또 이렇게 꽃이 피었고 꽃대도 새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옆에는 애기 용담이 귀엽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하늘바라기 꽃이 정말 풍성하고 많이 피었습니다. 꽃이 한번 피면 꽤 오래 가는데요. 이렇게 붉은색으로 피었다가 진한 색으로 피었다가 점점 색이 옅어지는데 이 모습도 보기 좋아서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아주 시들지 않으면 그냥 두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꽃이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모습입니다. 요즘엔 에키네시아들이 아주 한창이죠. 저희 정원에도 겹 에키네시아와 홑 에키네시아가 예쁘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시들어서 열매가 맺힌 모습도 예쁜데요. 저는 시드는 대로 그냥 이렇게 잘라줍니다. 뒤에 꽃봉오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은 꽃을 보기 위해서 잘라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보라색의 서머러브가 있는데요. 한 차례 더 꽃을 보기 위해서 오늘 이 서머러브도 꽃대를 다 자르면서 조금 키를 정리해 주려고 합니다. 매크로필라 계통의 수국이지만 reblooming이라고 해서 2차로 개화를 할 수가 있는 수국이라서 꽃대를 다 잘라주었고, 그래서 2차 개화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잎이 한 5, 6장은 올라와야 꽃이 필 수 있기 때문에 잎이 자랄 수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일찌감치 꽃대를 잘라주었고요. 꽃이 다시 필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붉은색으로 피었던 화분에 있는 서머러브도 꽃대를 잘라주었는데요. 묵은 가지뿐만 아니라 새로운 가지에서도 꽃이 필 수 있는 reblooming 계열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꽃이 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오래 올라온 가지들은 자르지 않고 그냥 두었고, 요 끝에서 꽃이 필 수가 있기 때문에 꽃이 피었던 가지들은 잘라주었습니다. 이렇게 가을쯤 한 번 더 꽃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꽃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서 다 꽂을 수는 없고 이렇게 해서 몇 군데 두고 보려고 일부러 꽂았습니다. 올해는 정말 원 없이 수국을 보내요. 토양의 산도에 따라서 이렇게도 피고 이렇게도 피는 서머러브입니다.
지난번 납작 보리사초를 정리하면서 열매가 아까워서 꽂아 놓았는데 상당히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이삭도 펴고 있고, 그래서 납작보리사초를 키우면서 이렇게 꽃꽂이를 해서 보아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생생한 모습인 납작보리사초이고요. 이렇게 오늘 수국도 같이 꽂아 주었습니다. 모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원에 자연 발화한 것들도 심어 놓았고 또 미싱미 라일락도 많이 만들어 놓았는데요. 앞으로 비가 계속 올 예정이기 때문에 이 모종들을 다 심어줄까 합니다. 이 토풀은 잔디밭에 싹이 나온 것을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요. 이 포트에서도 잘 자라고 이렇게 꽃까지 핍니다. 정말 생명력이 강한 토풀인데요. 이 토풀도 또 풀 많이 나는 곳이 있어서 그곳으로 다 옮겨줄까 합니다. 이렇게 장마철이 되면 또 나름대로 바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지런히 옮겨 심고 또 부지런히 뽑아주고 이렇게 해서 정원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날은 좀 덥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또 예쁘게 꽃이 피고 정원이 깔끔해지기 때문에 부지런히 심고 뽑고 하고 있습니다.